앞으로 엔딩 코너로 선물 트레이딩 팁을 고정 운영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 일 수요일 비트코인 오늘의 요약입니다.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비트코인이 십일만 삼천 달러 선까지 밀리며 시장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와 암호화폐 트레이더 여러분을 위해 현재 시장 상황을 분석하고 신중한 투자 전략을 제시해드립니다. 글로벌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이 점 팔칠 퍼센트 하락한 십일만 삼천 달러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장중 한때 십일만 이천 달러 선까지 내려갔다가 일부 낙폭을 만회했습니다. 이더리움과 엑스알피 등 주요 알트코인도 동반 약세를 보이며 시장 전반의 조정이 관찰됩니다. 원화 마켓에서는 비트코인이 일억 오천구백만 원 선에 거래되며 국내외 가격 괴리인 김치 프리미엄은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은 편입니다. 이는 해외 시장과의 가격 차이가 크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이번 하락의 주요 원인은 이십일 일부터 이십삼 일 현지 시간 열리는 잭슨홀 미팅, 특히 이십이 일 제롬 파월 의장의 연설에 대한 불확실성입니다. 시장은 구월 금리 인하 신회 촉각을 곤두서고 있으며 파월 의장의 발언 하나하나가 달러, 채권, 암호화폐 시장에 큰 변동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기 국면에서는 위험 선호 심리가 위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불확실성이 해소될 때까지 관망세를 유지하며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비트코인은 십일만 이천 달러가 단기 저점으로 확인되었으며 아래로는 십일만 달러, 위로는 십일만 오천 달러와 십일만 팔천 달러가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사천 달러 지지 여부와 사천삼백 달러 재탈환이 중요합니다. 엑스알피는 십 달러 회복 및 유지가 심리적 지지선입니다. 이번 주에는 잭슨홀 연설 문구에서 금리 인하 속도와 시점에 대한 단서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달러 지수와 미 국채 금리의 동향을 동시에 확인하여 강달러 및 금리 상승이 암호화폐 시장에 미칠 역풍을 주시해야 합니다. 변동성이 큰 시기에는 레버리지를 보수적으로 사용하고 청산에 여유를 두어 포지션 크기를 조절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진입과 동시에 손절매, stop loss 및 이익 실현 take profit 설정을 통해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펀딩비와 basis 급변은 포지션 과열 신호일 수 있으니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이벤트 전후에는 유동성이 낮아져 slippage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분할 진입 및 분할 청산, 지정가 주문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익숙해질 때까지는 격리 마진 모드를 우선 사용하고 파월 연설 전후에는 포지션을 줄이거나 미니 사이즈로 시험 진입 후 확장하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현재 시장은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제시된 시장 분석과 투자 전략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현명하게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코인 선물 거래 준비되셨나요? 코인즈나인 무료 모의 투자 이벤트로 실전 감각부터 먼저 키워보세요. 신청은 영상 댓글 링크에서.